네, 안녕하세요. 브이제이 안준모입니다. 어, 저는 이천십구 평창 세계 태권도 한마당이 열리는 이곳 용평돔에 왔는데요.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만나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해외 부문 최고령 선수를 만나 뵙습니다.
이름은 이문호, 국가는 프랑스 선수로 나왔습니다. 내 개인적인 생각은 태권도가 이 끊고 맺는 게 아주 정확해가지고 그, 그 우리가 꼭 필요한 그런 운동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했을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태권도 그 절도 끊고 맺고 뭐 그 이상 뭐 있어요.
네. 아, 최고령 선수님, 앞으로 이번 경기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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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我叫姜浩明，今年九岁，来自上海，跳绳梯、跳侧踢和团队品势。我想保护我的家人，强身健体。嗯，风景好，空气好，而且表演得很好，我很喜欢。有有点激动，又有点紧张。我感觉心里有点紧张，又有点激动，还有点开心。我我会加油，一定要拿金牌。
미동초등학교 어린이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저에게 태권도란 제가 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는 이유가 태권도라. 야.
다섯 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지금 한 팔 년 정도 했습니다. 그 많은 시범 다니면서 시범 잘하고 관중들한테 박수도 받고 그런 게 제일 뿌듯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시범단 감독을 맡고 있는 박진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길풍이라는 뜻 자체가 좋은 바람, 좋은 기운을 뜻하고요.
네. 아.
다른 시범을 하고 있는 팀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그래서 보는 분들에게도 좀 태권도를 새롭게 이해할 수 있는 기운을 주기 위해서 이름을 길풍으로 적었습니다.
네. 아. 아. 아, 잘 될 길 바람풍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 좋은 바람이 널리 널리 퍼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이 국기원 태권도 시범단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국기원이 세계 태권도 본부이기 때문에 전 세계인들이 태권도를 접하기 위해서 국기원으로 찾아오고 이제 태권도로 하나가 된다는 뜻으로 떠올랐습니다.
일단 그 준비하는 기간은 굉장히 힘들고 참 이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이제 막상 관중들에게 시범을 딱 하다 보면은 엄청난 박수를 받아요, 저희가.
네. <laughs> 네. 아, 네.
특히 해외에서는 거의 존경하는 그런 정도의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힘들어도 참고.
아, 네. 아.
일반인들이 알지 못하는 정말 시범의 아름다운 게 매력들이 많은데 사람들은 그런 매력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한마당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매력을 보시고 네, 더 태권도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평창 세계 태권도 한마당
화이팅!
화이팅!
加油！
화이팅!